안녕하세요. 정직과 신뢰로 중개하는 제이에이케이 부산 부동산 중개법인 소속 Hidden Champion입니다. 금일 소개드릴 물건은 장전동 부산대 최요지 상권에 위치한 사 층 상가 건물입니다. 대지 면적 칠백사십팔 제곱미터이고 연면적 천오백십사 제곱미터인 사 층 상가 건물입니다. 사용 승인일 천구백구십팔 년 사월이고 용도 지역은 일반 상업지역입니다. 지하철 부산대역 일 번 출구와 삼 번 출구 사이에 위치한 부산대 젊은 거리 상권의 최고 핫한 입지 조건입니다. 매매가 백이십억 원이고 보증금 사억 원, 월 임차료 삼천이백만 원으로 임대 수익률은 삼 점 삼 퍼센트 수준입니다. 안정적인 세입자 확보되어 있고 학생, 직장인, 가족들이 함께 찾는 대학가 상권 내 상가 건물이라 영구적으로 임대 수익 얻을 수 있는 메리트가 있습니다. 본 물건에 관심 있으신 분은 유선 연락 주시면 상담 일정 잡아 추가 정보 제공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유튜브 채널은 물건의 특장점만 간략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해주시면 매일 양질의 물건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